와우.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찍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신의 한수 귀수편에서 외톨이 역을 맡은 우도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첫 무대 인사를 위해서 이렇게 선배님들과 함께 다 같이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선배님들께서 얼마 전에 딩고에 찾아가서 약속을 뭐 받아내는 게 있다고 하셨는데,
네, 그 회사는 정말 좋은 회사네요. 그 대표님이 그때 제가 말해가지고 개봉할 때 직원들 데리고 영화 보러 오신다고 했는데 이게 정말 올 줄 몰랐네. 진짜 오시네요.
그렇죠. 한 관을 아예 꽉 채워주셨다고 들었어요.
야, 이 회사는 되겠다. 상장하겠어.
아, 대박이다.
대표님 마인드가 좋아.
네.
아니 내가 따로 얘기한 부분도 있고 하니까 온 거야.
상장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홍보 왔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단체사랑 시켜주신답니다!
아, 여기 사장님 여기 나오셔가지고. 네.
11월 7일 하면 조기 퇴근해주세요!
네.
11월 7일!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아니, 왜냐면 오늘이 6일인데 7일 날은 조기 퇴근까지 약속하셨거든요, 그때. 조기 퇴근.
맞아.
대표님 너 안 보겠다.
2,000장까지 사주신다고 한 건가요?
아, 그런, 그 사무실 하니까 사무실 규모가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 입소문의 파워는 한 2만 명,
거의
2만 명. 아.
20만 명 정도 되는.
그래서
자, 우리 한번 저기 진짜 다 오셨는지 확인을 해보러 갈까?
네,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가시죠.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약속을 지켜주신 딩고 대표자, 아니, 약속을 지켜주신 대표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제 딩고관으로 들어가기 전입니다.
떨려요.
네. 첫 영화 재밌게 보셨을지. 저희 지금 이거 종영이죠? 네, 네, 그럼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진짜 많은 분들이.
억지 냄새가 좀 나는.
안녕하세요. 또 저희 형님들께서 가서 또 약속을 받아내셨다고 해서 딩고 여러분들과 함께 영화를 같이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재미.
재밌게 보셨으면 지금 찍고 계신 핸드폰으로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팀워크 좋게 정말 열심히 찍어서 좋은 영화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주변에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딩고 여러분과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다른 관보다도 먼저 이렇게 개봉 전에 우리 영화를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려서 너무 기쁩니다. SNS에 좀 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코레스입니다. 아까 그 인터뷰에서 딩고 직원이 2,000명이냐, 그렇게는 안 되는 회사다. 하지만 한국 내에서 많지만 200만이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를 지키셔야 돼요. 7부 지신 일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잡초 허성태입니다. 아, 딩고 진짜 최고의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약속을 지켜주셨는지. 네, 지금부터 광고 시작입니다. 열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배우분들 오셨는데 그냥 보내면 너무 아쉽죠? 그래서 저희가 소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woo도환 배우님 뽑아주세요. 하나만 뽑아주세요. 먼저 우도환 씨 번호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18번. 네, 이거 제가 뽑나요?
여기서 소원 당첨되신
아, 네.
얼굴 사이 10cm 끼워놓고 고백하기. 양치하셨죠? 뭐 둘 중에 뭐 위 안 좋은 사람 없죠? <laughs> 빨리 해볼게요.
저희 귀수 대박을 위해서, 네, 제가 결례지만 또 하겠습니다. 네. 고백이죠? 네.
도환아, 가까이 갈수록 우리 영화는 1,000만에 가까워진다. 우리 영화는 1,000만에 가까워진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와줘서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대.
네.
사랑한대.
네. 죄송해요.
진짜 좋겠다.
권상우 배우님 번호 불러주세요.
51번.
야, 나 진짜 차라리 10cm가 낫다. 이게 뭐
이게 또 1 더하기 1은 귀요미 이거 아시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거죠 이게? 동작만 알려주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떼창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1 더하기 1, 1 더하기 1, 네, 그럼 김희원 배우님 번호 불러주세요.
12번. 아, 12번.
12번 뽑으세요.
모닝 영상 짤 만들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 내가, 이거 소리가 없구나. 자기야, 어저께 밤에 내 꿈 꾸고 잘 잤지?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안녕. 그러니까 이거 다 찍으셨어요, 지금? 동영상? 다시 찍어요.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를 갖다가 한 그 SNS에다 막 풀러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한 20만 다시. 자기야, 어저께 내 꿈 꾸고 잘 잤지? 오늘 하루도 좋은 꿈 아니지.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고, 자, 그래, 귀수 보러 와. 사랑해.
네, 원현준 배우님 번호 14번. 14번.
딴 데 보고 있어야지. 딱 보고 딱 있어야지.
조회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허성태 배우님 번호 불러주세요.
57번.
성태야, 잘 되고 싶은 간절함이 보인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가 회사에 갔을 때 귀수 홍보를 하는데 영화 보니까 그래도 볼만하죠, 확실히. 저희가 홍보할 만하죠. 뭔가 한국 영화 중에 그래도 되게 특색 있고 좋은 영화 나왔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저희한테 힘을 한번 불어넣어 주십시오. 저희가 신의 한수 귀수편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신의 한수 귀수편 화이팅! 감사합니다.
빙파로 세 번 가.
Dingo.